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구단과 선수들의 초상권이나 상징을 사용해서 콜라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건 KBO의 자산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선수와 구단들의 자산이기도 하고 팬들의 사랑 덕분에 그 가치가 커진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야구를 포함해서 많은 팬들의 애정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과 기업들이 그저 팬들이 맹목적인 사랑과 애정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주 큰 오만이자 단단한 착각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은 애정하기 때문에 더 묻습니다. 과연 그 곁에 설 자격이 있는 기업인지, 팬심 위에 지어진 기업이라면 당연히 마땅히 그만한 윤리 위에 서 있어야 하고 큰 사랑과 애정을 받는 만큼 그에 따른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빠띠즌 분들에게 뭔가 간단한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SPC 내에서 반복되는 산재사고와 KBO의 무책임한 협업에 침묵할 수 없어 모인 야구팬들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팬 절마,
저는 기아 타이거즈 팬 러브굿이고요.
키움 히어로즈 팬 올라입니다.
빠띠와는 어떻게 좀 인연을 맺게 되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서명 캠페인들을 참여하면서 알게 됐던 게 빠띠였고, 빠띠에서 서명 캠페인이 좀 이렇게 담벼락에 같이 포스트잇을 붙이는 느낌의 그런 캠페인도 있잖아요. 그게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캠페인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옷을, 유니폼들을 좀 입고 오셨는데 KBO 팬분들이셨었는지, 어떻게 좀 모이고 캠페인을 좀 시작하게 되었었는지 좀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러브굿님이랑 저는 이제 공통 관심사를 갖는 그 30명의 야구 팬들이 모여있는 모임에 함께 속해 있는 멤버고요. 그 어떤 멤버께서 사고 발생 이후에 우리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러브굿님이 인원을 모으기 시작했고 제가 거기 동참하면서 했던 게 요 캠페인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캠페인이 진행되면서 이제 올라님께서 그 파리바게뜨 노조 기자회견에 연대로 참여해 주시면서 이렇게 저희 세 명이 캠페인 관련 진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17년차 야구팬인데 저는 SPC를 불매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마음이 불편하고 그랬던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사고가 터지면서 그 단톡방에서 같이 뭔가 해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좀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할 수 있었고, 그 당시에 되게 불매 의사들이 팬들 사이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걸 좀 더 가시화하는 것들이 이어진다면 그 효과가 좀 더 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캠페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연대체가 만들어진 뒤 조금 늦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원래 또 SPC 노동자 사망 사고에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꾸준히 불매를 해오던 중이었어요. 크보빵에 반대하는 크보팬의 활동도 자연스럽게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 SPC 중대재해 책임자 처벌 및 근본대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에 연대하러 와주실 야구 팬들을 모집한다고 트위터 계정에 올리셨더라고요. 갔는데 두 분이서 모든 활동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늦었지만 제가 합류해서 할 수 있을 활동이 있을까 해서 제안을 드리게 됐습니다.
이제 막 올라님, 러브군님 각각의 닉네임은 어떤 의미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원래 따로 쓰는 닉네임 없었는데 급하게 지었거든요. 근데 제가 클라이밍을 하기도 하고 저희 팀이 지금 꼴찌이기 때문에 좀 올라가라 해서 <laughs> 올라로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어떻게 좀 시작하게 되었는지랑 각각의 좀 닉네임까지 좀 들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이 캠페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캠페인의 배경과 어떤 것들을 좀 목표로 했었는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KBO와 SPC가 협업을 발표하고 크보빵을 만들어서 판매하던 중에 시화공장에서 또다시 노동자 사망 사고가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팬의 소비로 운영되는 프로야구가 노동권 침해로 악명 높은 기업과 별다른 검토 없이 손을 잡았다는 사실이 충격이었고, 저희가 팬이고 또 노동자이고 또 시민으로서 이 부당함에 응답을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1차적인 목표는 콜라보 중단이었고요. 이 사태에 동원될 수밖에 없었던 선수들 그리고 저희 팬들, 시민들에게도 크보가 좀 사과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SNS에서 이제 팬들이 불매 선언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SNS에서 단발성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쉽게 잊혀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걸 좀 더 단단히 보여줄 수 있게 고정시키고 뭔가 그런 것들이 좀 더 효과적인 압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빠띠의 좋은 그런 캠페인 어떤 플랫폼을 활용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저희가 그때 이제 팬들이 당시에도 화가 많이 났던 이유가 이제 SPC에서 당시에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처벌이 잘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콜라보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막대한 수익이 약속되는데 그런 콜라보를 SPC와 했다는 것, 이거에도 굉장히 화가 많이 난 상태였었고, 또 이제 한편으로는 소비자로서 크보빵을 사지 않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넘어서 우리가 이 비극을 잊지 않고 함께 연대하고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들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그 서명 캠페인 페이지에 팬분들이 나도 노동자고 그분도 노동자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같이 연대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사회적으로 좀 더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트럭 시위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트럭 시위까지 진행을 했었고, 이제 서명을 이제 캠페인을 벌인 지 5, 6일 만에 2,000명 넘는 야구 팬분들이 동참을 해주셨었고, 총 2,365명의 팬들이 함께 해주신 덕분에 그 1차 저희 목표였던 콜라보 중단이라는 목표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SPC는 여전히 제대로 된 사과나 그 구조 개선 없이 그 어용노조를 동원해서 눈속임을 하고 있는 상태고, KBO 역시 그 윤리적 협업 기준을 아직까지 명확하게 마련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노동자의 생명을 경시하고 그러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에 팬과 시민들이 이렇게 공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윤리적 기준을 스포츠 생태계에 마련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캠페인을 한다고 하면은 캠페인 한 사람들은 누구일까 봐, 어떻게 하다가 이런 캠페인을 하게 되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시작하게 된 계기나 뭔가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뭔가 각자 어떤 생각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캠페인을 좀 시작하기로 되었었는지 이 계기를 혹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SPC와의 협업을 애초부터 달가워하지 않는 팬들이 많았는데 기어이 이렇게 사망사고까지 나니까 팬들의 충격이나 분노가 컸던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이번에 데자뷔처럼 반복되다 보니까 충격을 크게 받았었고 더욱 참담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던 상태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모임에서 저만 그런 것이 아님을 확인을 했고 나도 뭐라도 해야겠다는 일종의 의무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책임감 내지는 죄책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마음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이런 노동 이슈나 이런 데 좀 SPC 혹은 회사, 기업 회사에 관련된 것이라던가 되게 관심이 좀 있으셨던 편인 건가요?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산재사고 발생이 워낙 잦다 보니까 그래서 산재사고 관련한 단체에 후원하는 정도로 시민으로서의 작은 관심 정도만 갖고 있던 상태였는데 이게 그냥 제 얘기, 그냥 크보팬 제 얘기가 되어버리니까 제가 직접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이렇게 직접 움직였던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하게 저도 후원 회원 정도로 이제 그 정도의 관심, 사실 엄청 깊숙이 알기에는 좀 힘들 부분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무튼 그 정도의 관심만 갖고 있는 그냥 평범한 야구 팬이었는데 이제 그 정도의 관심만 갖고 있더라도 이제 SPC가 그동안 좀 잘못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는 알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콜라보를 한다고 했을 때 사실 저번에 포켓몬빵은 남의 일이다, <laughs> 나는 안 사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엔 KBO까지 넘어 들어온 게 너무 저는 좀 화가 많이 났고 그 KBO가 또 SPC랑 손 잡은 거에도 화가 많이 났던 상태였어요. 그러고 있었는데 또 이제 마침 누군가 이렇게 뭔가 해보자라고 이야기도 해주셨고 또 평소에도 저도 그 문제를 나 혼자만 문제로 인식하고 있으면 이게 해결이 안 된다. 이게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내 밖으로 꺼내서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이거에 대해서 논의의 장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없다면은 문제 해결조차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뭔가 시작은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시작을 했고 또 옆에서 같이 함께 해주신 덕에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지 않게 생각은 안 했었고 처음에는 500명 정도로 시작하고 점점점 숫자를 <laughs> 늘려나가라 라고 했는데 그게 금방금방 차서 정말 좀 고무적이었고 아, 야구 팬들 진짜 관심 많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굉장히 큰 힘이었어요.
저는 원래 노동권에도 관심이 좀 있었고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시민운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부당해고라든지 임금체불 등과 관련된 소송도 여러 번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PC 사망사고 의제가 나왔을 때 남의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특히 그 악명 높은 SPC와 내가 좋아하는 프로야구가 협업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야구 팬이자 시민으로서 꼭 문제 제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는 시민단체에서 오래 일을 했었고 그 시민단체 내에서 일어났던 성폭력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그 피해자들이 부당해고를 당하고 지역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의제에 지속적으로 연대를 하기 시작했고 사실 처음에는 여성인권 관련된 활동만 했었는데 활동을 하다 보니 나의 정체성은 여성으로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라든지 소수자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정체성을 갖고 있구나를 생각하게 되면서 노동권에도 관심이 자연스럽게 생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캠페인 진행하시면 사실 걱정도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회사에서 뭔가 법적으로 소송을 한다거나 혹시 뭔가 이런 캠페인을 하면서 뭔가 좀 걱정됐던 부분이라던가 그런 부분은 좀 따로 없었었나요?
사실 이 인터뷰를 한다고 했을 때도 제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팀 멤버들한테 혹시나 <laughs> 저를 포함해서 혹시나 불이익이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데 다행히 빠띠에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잘 해주신다고 해서 할 수 있었고 특히 그 걱정이 좀 많이 들었던 게 그 스포트라이트에서 SPC 이번 사고를 다뤘는데 거기서 그 SPC 회장이랑 이런 사람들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노동권 그런 이슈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그 노조를 파괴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너무 스스럼 없이 자행하는 걸 보면서 혹시나 저희 소중한 저희 팀 멤버들에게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있었고, 그리고 또 저희가 KBO에 이제 트럭 시위를 하러 갔었을 때 계속 이제 KBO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안 좋은 표정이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듣기도 했고, KBO에서 계속 민원을 넣으면서 저희 트럭을 빼라고 그런 것들도 있었어서 조금 KBO도 이 문제를 팬들의 목소리에 경청하는 시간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이 부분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고 조금 귀찮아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사실 지금까지 입장 표명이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도 그런 연장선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과연 바뀔 수 있을까라는 무력감은 있긴 했던 것 같아요.
그 SPC뿐만이 아니라 이제 대부분의 기업이 산재 사건에 대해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잖아요. 잊혀지도록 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그냥 이윤을 창출을 하던가 그런 식으로 하면 어차피 정부나 언론도 제대로 된 책임을 묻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똑같이 반복되지 않을까 했는데 팬들이 함께 목소리를 내니까 크보와 SPC와 협업이 결국은 중단이 됐잖아요. 그때 정말 큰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작은 움직이지만 그 힘은 결코 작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고 앞으로도 함께 변화를 도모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똑같이 시작 때부터 무력감을 느끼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예전에도 불매나 규탄 움직임이 없었던 건 아니잖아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뀌지 않는데 우리가 팬들이 뭔가를 해본들 달라질까라는 생각에 무력감을 느끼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캠페인 페이지에 올린 그 페이지마다 일일이 악성 댓글 남기셨던 분이 계셔요. 그래서 뭔가 고의적으로 캠페인을 방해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게 아닌지 걱정을 했던 때도 있었어요. 개인과 비할 바 없는 큰 자본을 가진 기업을 상대로 하는 것이니 당연히 그 두려움도 있고, 지금 이 영상에서 얼굴을 공개할 수 없는 것도 그와 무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국 이 협업 중단으로까지 이어졌는데 결국에는 캠페인에서 어떻게 좀 동료를 모으고 좀 공감을 이끌었는지에 관련된 부분이 사실은 그게 중요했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더 쉽게 참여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특별하게 좀 고민했었던 부분이 있을까요?
SPC의 산재에 대한 분노이긴 하지만 또 이번 저희 캠페인은 크보 팬이라는 정체성과 크보 빵이라는 연결고리에서 자칫 범위를 너무 넓히거나 접점을 놓치게 되면 그 팬들에게 가닿는 메시지가 조금 약해지거나 그 호소력이 희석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캠페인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고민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이 여기에 참여하는 분들의 정체성을 부여해서 좀 공감대를 형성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느 부분에서 좀 그렇게 좀 많이 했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5월 산재 사망 사고 통계가 있었어요. 그 기사를 올리면서 이런 노동 환경에서는 이 크보빵의 비극이 또다시 되풀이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가닿을 수 있게 노력했습니다. 네.
특히 공감을 좀 이끌어냈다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있다면 그 빵 안에 선수들의 얼굴이 스티커로 들어가는 게 있다 보니까 어떻게 선수들 얼굴을 SPC 빵에다가 집어넣을 수가 있지? 선수들 얼굴로 산재기업 이미지 세탁하지 말라는 문구를 같이 썼는데 그 부분에 좀 많이 공감을 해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팬분들 역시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들의 얼굴이 거기에 그렇게 쓰인다는 사실에 좀 분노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캠페인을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종종 들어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많이 관심을 안 가질 것 같아서 걱정이 해요. 혹은 캠페인에 뭐 매번 뭔가 참여한 사람들만 참여해요. 사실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말씀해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지에 따라서 충분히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의미 있었던 좀 이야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캠페인 진행하시면 좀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순간들 뭐 기뻤던 순간일 수도 있고 화났던 순간일 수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쨌든 그 생산 중단에 이어서 그 협업 중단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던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도 좀 회의가 큰 편이었었거든요. 근데 많은 팬분들께서 동참을 해주시고 그런 덕분에 가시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었던 점에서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각자의 방식으로 연대해주신 팬분들이 기억에 남는데 매일 그 크보빵 가격인 1,900원을 트럭시 모금액으로 매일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이제 크보빵 사 먹을 돈이 크보빵을 만들다 숨진 노동자 그리고 산재기업 SPC의 문제를 알리는 데 쓰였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 보내주셨던 게 조금 기억에 많이 남고요. 오랜 야구 팬이시기도 한 작가 위근우님께서 저희 그 캠페인 언급해 주신 적이 있으신데요. 그때 이제 저희 내부에서도 잘 정리가 되지 않았던 그런 캠페인의 의미 같은 거를 언어로 명확하게 잘 짚어주셔가지고 마침 트럭시 마치고 소강 상태에 빠질 수 있었던 캠페인이 다시금 힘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팬으로서 우리가 사랑하는 야구를 지키는 게 이 활동의 의미다라는 부분을 좀 짚어주셨던 것 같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그냥 소비자로서 무의미하게 수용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그 의미를 좀 더 짚어주신 것 같아서 그 칼럼이 굉장히 좋았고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이제 팬분들이 남겨주신 메시지들 진짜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다 읽었거든요. 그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야구 팬으로서 그리고 노동자로서 연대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때 굉장히 감동도 많이 받았고 노동자로서의 연대를 그런 의미를 이끌어내 주신 건 야구 팬분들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너무 의미가 있어서 이걸 진짜 트럭 시위로 꼭 사회로 잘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순위 싸움 할 때는 서로 지지고 볶고 그런 야구 팬들이지만 또 이렇게 함께 연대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에 야구 팬으로서 또 자부심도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늦게 합류했기 때문에 저만이 할 수 있는 얘기 같은데 저는 그냥 이 크보빵에 반대하는 크보팬 연대체를 만난 순간이 저한테 제일 기억 남는 순간이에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팬, 소비자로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문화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있음을 알려준 연대체여서 그래서 꼭 같이 하고 싶었어요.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번 이슈에 대해서 꼭 이것만은 좀 한마디를 좀 하고 싶다, 전하고 싶다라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야구를 포함해서 많은 팬들의 애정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과 기업들이 그저 팬들이 맹목적인 사랑과 애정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주 큰 오만이자 단단한 착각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은 애정하기 때문에 더 묻습니다. 과연 그 곁에 설 자격이 있는 기업인지. 팬심 위에 지어진 기업이라면 당연히 마땅히 그만한 윤리 위에 서 있어야 하고 큰 사랑과 애정을 받는 만큼 그에 따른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KBO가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입장을 밝힌 적이 없어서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다른 다양한 기업들과 계속 콜라보를 이어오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저는 윤리적으로 맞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최소한의 인간적인 도리로서 한 번은 이 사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지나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구단과 선수들의 초상권이나 상징을 사용해서 콜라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건 KBO의 자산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선수와 구단들의 자산이기도 하고 팬들의 사랑 덕분에 그 가치가 커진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콜라보에 대해서 윤리적인 기준을 마련하고 팬들에게 우리가 이런 기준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좀 공유하면서 새롭게 좀 달라지는 그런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KBO는 무책임한 협업에 대해 지금 당장 선수들과 팬들에게 사과하라. 투쟁.
저희 이번 크보빵 협업 반대 캠페인에 같이 참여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RT도 많이 해주시고 후원금도 보내주신 모든 야구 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